지는 거야 뭐야? 나 가진 거 목숨 딱 한 가지밖에 없거든요. 나 여기서 여기서라도 쓰라고 하면은 쓸 수 있어요. 나를 죽일지 살릴지는 회장님 손에 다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네. 아, 신기하네. 연예인 연예인 옆에
양대표님 축하드려요.
<laughs> 연예인 하고 싶었거든요.
저희 딸이 대표님 완전 팬이에요.
아, 따님 이름이 에리카랬나? 근데 그냥 들었어요. 오늘 못하죠. 근데 연예인 못했어. 자, 다음 상황. 자, 여기는 칠 인의 탈출 촬영 현장입니다. 오늘 또 감사하게 팬분들께서 어, 커피차도 보내주시고 아주 맛있게 먹고 이제 이동을 할 예정인데 어, 요즘 주변에서 살이 많이 빠졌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흡족해 하고 있어요. 요즘 제가 막국수 다이어트를 하거든요. 막국수를 지금 연속 사 일째 먹었는데 식당 아주머니가 또 왔네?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혼자 먹고 있는데 슬며시 오더니 막국수 좋아해? <laughs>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좋아합니다. 근데 딱 오니까 살이 좀 빠졌다. one food 다이어트라고 하죠. 여기는 탄현 에스비에스고 어, 풍문으로 들었소라는 에스비에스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때 이후에 지금 이렇게 팔 년 만에 다시 왔는데 하나도 어색함이 없고 똑같은 것 같아요. 완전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의상 갈아입고 수정할 건데 따라오시죠. 딱 입고 완성. 저 그거 셀프캠으로 한번 해 돌려봐도 돼요? 이렇게. 오.
안 무거워요?
네?
안 무거워요?
무거워요.
<laughs> 그래 보이는데.
<laughs> 무거운데 무거운데 뭐 이 정도 고통쯤이야. 일 킬로그램. 어, 그럼 이걸로 어깨 운동을 해도 돼. 잠깐 어깨, 아, 어깨 프론트 이렇게 들고 이랬다가 들고, 어, 운동이 되네. 오.
오, 카메라 운- 와, 이거 괜찮은데? 제가 요즘 시간이 없어서 <laughs> 운동을 잘 못하거든요. 카메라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 네. 제가 힘들어 보였나 보네요. <laughs> 예?
야, 커피 내가 사기로 했는데 왜 커피 네가 사는 거야?
<laughs> 저도 오늘 온 줄 몰랐어요. 몰랐어? 몰랐어요. 팬분이 보내주셔가지고.
아, 그래? 잘 먹을게.
<laughs> 아, 알겠어요.
고마워, 준아.
지금 보면 이제 민도혁 빨리 보고 싶어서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이러는데 나도 그래요. 촬영 거의 역대급으로 길게 하는 것 같아요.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사는 으리으리한 이준 왕 짱! 응원합니다! 짱!
지금 촬영 들어가야 돼요? 네. 그러면 안녕.
야, 이런 곳에 사람 살게 생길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너무 좋아해요. 장난이 아니에요. 베일에 쌓여있을 만했어요.
야, 역시 매트장님답게 집이 최첨단입니다.
제가 워낙에 집에 사람을 초대해 본 적이 없어서 아, 이런 파티가 많이 어색하네요.
안 어색해요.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영광이죠. 매트 회장 집에 와보다니 벌써 자랑하고 싶다니까요.
오늘은 티키타카 가족이 된 금 대표와 양 대표를 축하하기 위해 자리에 마련했습니다. 다들 모였으니까 일단 건배부터 할까요?
저희가 영광이죠. 매트 회장님 집에 와보다니 벌써 자랑하고 싶다니까요.
자, 오늘은 티키타카 가족이 된 금 대표와 양 대표를 축하하기 위해 자리에 마련했어요. 다들 모였으니까 일단 건배부터 해볼까?
좋아요.
광고 찍은 줄 알았다. 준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잘생겼어. 나랑 같이 있으면 애가 돋보이거든요.
회장님, 이 모든 거는 다 이휘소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자한테 죽을 협박받고 있었어요.
이위소. 그 사람은 얼마 전에 자살했잖아.
아니요. 이휘소는 죽지 않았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해요. 베일에 쌓여있을만 했다니까요.
역시 매트 회장님답게 집이 최첨단이네요.
제가 워낙 집에 사람을 초대한 적이 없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도 안 어색해요. 너무 좋아요.
아, 뭐야?
이거 여기 너무 타이트하게 한번 다시 잡을게요.
네, 타이트로.